아까 우리 고용노동부 장관께서 제 이름을 콕 찍어가지고 54조 일자리 예산은 잘못 추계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바쁘셔가지고 신문이나 방송을 전혀 안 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희뿐만 아니고요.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님, 그리고 바른미래당 정병국, 손학규 이런 대표님들도 다 54조로 얘기하고 있고, 그 54조 근거는 첫 추경, 취임 축하, 문재인 대통령 축하 추경 11조, 18년 본예산, 2018년 본예산 19.2조, 일자리 안정자금 3조, 두 번째 추경 3.9조, 합쳐서 37조 1천만 원, 37조. 그 다음에 2017년 본예산 17조입니다. 그래서 54조가 나오는 겁니다. 대통령께서 심지어는 시도지사께 보통 교부세 내려가는 것마저도 일자리로 쓰시라라고 얘기했고, 제가 말씀드린 54조는 예산을 제출할 때 일자리 예산입니다라고 또 꼭지를 붙여서 가지고 온 겁니다. 예산을 타갈 때는 일자리 예산이고 결산할 때는 공무원 월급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식이 어이가 없습니다. 두 번째, 총리께서 제가 이게 내가 잘못 들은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최저임금은 정부가 관여하지 않는다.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한 상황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 맞습니까?
예, 제가 곽상도 의원님께서 저의 발언에 대해서 이렇게 물으셨을 적에 제가 최저임금위원회 결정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닙니다. 내각이 최저임금위원회의 결정에 관여하지 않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드렸습니다.
정말 저는 그 인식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최저임금 문제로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에 처한다라고 자영업자들이 느끼고 있고, 실질적으로 부채라든지 또 폐업률이라든지 이런 게 심각해지는데 국가가 개입해야 될 곳에 국가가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최저임금에 대해서 정부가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부가 책임이 없다는 투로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단 최저임금위원회의 결정에 정부가 간섭하거나
최저임금에 이 정도로 문제가 되면 정부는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별, 업종별, 규모별 탄력 적용을 한다든가 어떻게든 최저임금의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국가의 역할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존경하는 권성동 의원께서 말씀하셨는데 2017년도 2018년 상반기 경제정책 방향에서 32만 명의 취업자 수를 증가시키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7개월 후에 2018년 7월 18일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발표에서 18만 명으로 증가폭을 축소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장하성 경제정책실장은 10만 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정말 이 정권이 10만 명을 이렇게 우습게 하는 건지, 이렇게 고무줄로 취업자 증가폭을 32만 명에서 6개월 만에 18만 명에서 또 오늘은 10만 명으로 이렇게 고무줄 추계를 하는 그런 말씀을 해놓고 그것을 지적하는 의원의 말에 장하성 정책실장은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총리님, 이게 이렇게 고무줄로 정부 추계를 해서 우리 국민들이 믿을 수 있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32만, 18만, 오늘은 10만입니다. 어떤 게 맞습니까?
지금 그 32만과 18만은 저희가 그 작년 그다음에 금년 7월에
아니, 그건 알고요.
예,
18만 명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도 10만 명이랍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이제 18만 숫자는 정부의 공식적인 하반기 경제정책방에 나온 숫자고요. 오늘 정책실장이 말씀하신 숫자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정황을 봐서.
알겠습니다. 장하성 정책실장님, 올 연말까지 대한민국의 일자리가 나아집니까? 자, 묻겠습니다. 나아지지 않으면 올해 국가에서 정부에서 제출한 예산안 중에 일자리 예산 전부 삭감해도 되겠습니까? 만약에 나아지면 저희들이 100% 해드리겠습니다.
일자리 예산 삭감은 국민들이 고통을 받겠죠.
아니요. 실장께서 일자리가 나아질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연말 되면은 네,
나아지면 이 정부의 기조가 맞다는 거고, 나아지지 않으면 지금까지 일자리에 퍼부은 예산 삭감해야 한다는 거 맞는 거 아닙니까? 올 연말까지만 기다려보지 않았습니까?
저에게 책임을 물어야지 국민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겠습니까?